안녕하세요. 가온카라반 본부장입니다. 오늘은 저희 가온카라반에서 준비한 재고 처분을 위한 영국 COACHMAN 카라반의 아주 폭탄 세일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저희 가온카라반에는 이 COACHMAN 카라반 4종류가 있습니다. 아카디아 575, 아카디아 엑스트라 660, VIP 675, 레이저 665까지 4가지 모델이 있고요. 현재 재고는 각 모델별로 한두 대 정도 소량 남아 있습니다. 그럼 가장 중요한 이번 폭탄 세일 가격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뒤에 있는 아카디아 575는 이제 500급대 카라반이고요. 575 카라반은 저희가 약 40%를 할인해서 3,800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부가세 포함 가격이고요. 다음 모델은 이제 코치맨에서 이제 광폭의 600급 카라반, 아주 풀 사이즈의 카라반이고 아카디아 660 엑스트라 모델입니다. 이 아카디아 660 엑스트라는 저희가 35% 할인을 해서 최종 4,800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카라반은 이제 코치맨의 상위 등급 카라반인 VIP 675 카라반이고요. 투축의 실내 길이 600급대 카라반입니다. 이 VIP 675 카라반의 가격은 저희가 40% 할인을 적용해서 4,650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카라반은 현재 국내에 있는 코치맨 중에 가장 상위 모델인 레이저 665 모델이 있습니다. 이 카라반도 마찬가지로 투축의 600급 사이즈의 카라반이고요. 이 레이저 665의 가격은 저희가 40% 할인을 적용한 4,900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희 가온카라반에서 판매하는 이 코치맨의 폭탄 세일 소식과 함께 가격을 설명해 드렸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업그레이드해서 코치맨으로 가시거나 아니면 처음부터 조금 고가지만 명품 카라반인 코치맨을 찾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번 저희 폭탄 세일 기간에 저희 청주 본사에 방문하셔가지고 이 코치맨 카라반의 고급스러움을 직접 눈으로 확인해 보시고 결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번 프로모션에 많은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